강렬한 음악과 함께 화면이 점점 밝아진다. 월드컵 본선이 확정되면서 이란 축구 팬들은 환호했지만 기쁨도 잠시, 예상치 못한 거대한 장애물이 앞을 가로막고 있다. 바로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변화가 변수로 떠오른 것이다. 최근 로이터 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을 포함한 특정 국가들의 미국 입국을 제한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한다. 문제는 이번 월드컵이 미국, 캐나다, 멕시코에서 공동 개최된다는 점이다. 만약 미국 정부가 이란 선수단과 관계자들의 입국을 금지한다면 이란 대표팀의 본선 출전 자체가 불투명해질 수 있다. 이란은 지난 경기에서 우즈베키스탄과 극적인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두며 조 일 위로 월드컵 본선행을 확정지었다. 하지만 국제 정세가 월드컵 무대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이란 대표팀은 축구 실력 외에도 외교적 변수까지 고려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 FIFA는 월드컵 본선 진출국이 개최국의 입국 거부로 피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규정을 마련해왔다. 하지만 이번 사안이 정치적인 문제와 맞물리면서 FIFA와 미국 정부 사이에 긴장이 형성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과연 이란은 본선 무대를 밟을 수 있을까? FIFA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앞으로 전개될 상황에 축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지난 이십육 일 테헤란 아자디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란과 우즈베키스탄의 맞대결. 월드컵 본선행을 두고 치열한 접전이 펼쳐졌습니다. 이란은 경기 초반부터 강한 압박과 빠른 패스를 앞세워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쳤습니다. 경기의 주인공은 단연 메흐디 타레미였습니다. 타레미는 전반 십팔 분 선제골을 터뜨리며 경기 분위기를 가져왔고 후반 육십 분 다시 한번 득점에 성공하며 멀티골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우즈베키스탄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후반 막판 두 골을 몰아넣으며 극적인 동점에 성공하며 승부를 원점으로 돌려놓았습니다. 결국 경기는 이 대 이 무승부로 종료되었지만 이란은 승점 이십 점을 확보하며 조 일 위를 확정지었습니다. 이란 대표팀은 육 승 이 무라는 압도적인 성적으로 당당히 월드컵 본선 진출을 이뤄냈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자 선수들은 서로를 얼싸안으며 환호했고 홈팬들은 뜨거운 함성을 쏟아냈습니다. 사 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이라는 쾌거를 이루며 이란 축구의 저력을 다시 한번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예상치 못한 외교 문제가 이란의 앞길을 가로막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을 적색 리스트 국가로 지정하며 이란 대표팀이 월드컵 개최국 중 하나인 미국에 입국하는 것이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국제 축구 무대에서 정치적 이슈가 불거지면서 FIFA와 미국 정부 사이의 긴장감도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란은 모든 난관을 뚫고 월드컵 무대를 밟을 수 있을까요? 앞으로 펼쳐질 상황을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정권을 잡으면서 국제 스포츠계에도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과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을 포함한 일부 국가를 적색 리스트에 올리며 미국 입국 제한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이번 월드컵이 미국, 캐나다, 멕시코에서 공동 개최된다는 점입니다. 개최국 중 하나인 미국이 이란 선수단과 관계자들의 입국을 막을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이란의 월드컵 참가가 위태로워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열리는 경기들이 많아 이란이 조별리그를 통과하더라도 일정이 꼬이면 결국 미국 땅을 밟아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란과 미국의 관계는 오랜 기간 동안 적대적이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이십오 년 초 다시 집권한 이후 이란에 대한 강경 정책을 다시 내세우면서 양국의 외교적 갈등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월드컵이라는 글로벌 스포츠 축제마저 정치적 문제에 휘말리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FIFA는 모든 참가국이 원활하게 대회에 참가할 수 있도록 보장해야 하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가 강경하게 나온다면 FIFA와 미국 간의 충돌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정치적 이유로 개최국이 변경된 사례가 있었던 만큼 최악의 경우 대회 일정이나 개최지 변경까지 고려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란 대표팀이 힘겹게 월드컵 본선행을 확정지었지만 이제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경기장이 아닌 외교 전쟁이 될지도 모릅니다. 과연 FIFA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이란의 월드컵 참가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의 전개를 지켜봐야겠습니다. 국제축구연맹, FIFA는 월드컵 본선 진출국이 개최국의 입국 거부로 인해 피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규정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월드컵은 정치와 무관한 축구 축제이며 모든 국가가 공정하게 참가할 권리를 보장받아야 한다는 것이 FIFA의 기본 원칙입니다. 하지만 미국이 강경하게 이란의 입국을 금지한다면 FIFA와의 정면 충돌은 피할 수 없을 전망입니다. FIFA가 미국 정부를 설득해 해결책을 마련할 수도 있지만 트럼프 행정부가 이를 받아들이지 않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만약 미국이 입장을 고수한다면 FIFA가 어떤 대응을 할지가 중요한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FIFA 유 이십 월드컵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당시 개최국이었던 인도네시아가 이스라엘 대표팀의 출전을 반대하면서 FIFA는 인도네시아의 개최권을 박탈하고 대회를 아르헨티나로 변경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도 FIFA가 미국을 상대로 강경한 입장을 보인다면 월드컵 일정이나 개최 방식이 변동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또한 조 추첨 결과에 따라 이란이 조별리그를 멕시코에서만 치르게 된다면 미국 입국 문제를 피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십육 강 이후부터는 미국에서 경기가 열릴 가능성이 높아 이란 대표팀의 행보는 여전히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축구 문제가 아니라 국제 외교와 직결된 이슈입니다. FIFA가 월드컵 정신을 지켜낼 수 있을지 아니면 정치적 압력 앞에서 타협할 것인지 그 결과에 따라 월드컵의 공정성과 신뢰도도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의 전개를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 이란의 월드컵 운명은 조 추첨 결과에 따라 크게 달라질 전망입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이란이 A조에 편성될 경우 조별리그 세 경기를 모두 멕시코에서 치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최소한 조별리그에서는 미국 입국 문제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토너먼트입니다. 만약 이란이 A조에서 일 위를 차지한다면 팔 강전까지 멕시코에서 경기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는 이란 입장에서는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입니다. 그러나 만약 이 위로 조별리그를 통과하게 된다면 십육 강전부터 미국에서 경기를 치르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팔 강 이후부터는 경기 일정이 복잡해지면서 결국 미국을 방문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즉, 이란이 미국 입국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는 조별리그에서 최고의 성적을 거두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월드컵은 단순한 시뮬레이션이 아니라 예측 불가능한 변수가 많은 대회입니다. 조별리그에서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오거나 다른 조의 경기 결과에 따라 대진표가 달라질 경우 이란이 원치 않더라도 미국에서 경기를 해야 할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결국 이란 대표팀과 축구협회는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야 합니다. FIFA가 해결책을 제시할 수도 있지만 미국 정부가 끝까지 입장을 고수한다면 이란의 월드컵 참가 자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이란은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무사히 월드컵 무대를 밟을 수 있을까요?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주목됩니다.
이번 사태는 한국 축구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조별리그나 토너먼트에서 한국이 이란과 맞붙게 된다면 경기 장소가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경기 일정과 이동 동선에 영향을 줄 수 있어 선수단 운영에도 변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FIFA의 이번 결정은 향후 월드컵 운영 방식에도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정 국가의 정치적 이슈가 월드컵 참가에 영향을 미치는 선례가 생긴다면 향후 개최국 선정이나 대회 운영 방식에도 변화가 불가피할 것입니다. 결국 이란의 출전 여부뿐만 아니라 FIFA의 대응이 한국을 포함한 여러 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사태를 주목해야 합니다. 월드컵은 스포츠 정신을 최우선으로 하는 대회인 만큼 축구 외적인 요인이 대회를 흔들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이란 대표팀은 월드컵 무대를 밟을 수 있을까요? 미국 정부와 FIFA의 입장 차이가 좁혀지지 않는다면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란이 끝내 출전하지 못한다면 월드컵 조편성과 대회 운영 방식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FIFA는 이란의 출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그리고 미국은 끝까지 입국 금지 방침을 고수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로운 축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